찾아가는 음악회 교통가족 노래자랑!
TBN 차차차.
여러분 반갑습니다. 활기찬 오후를 열어드리는 김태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생기발랄한 기운을 듬뿍 드리는 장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처음으로 찾아가는 음악회 TBN 차차차 교통가족 노래자랑 월장원전을 펼치는데요.
네.
저는 정말 많은 분들이 오실 거라고 생각은 했지만 이렇게 한 5만여 명 정도 오실 줄은 정말 제가 상상을 못했습니다.
네.
지금 서 계신 분들만 32,800명입니다.
오늘 김태일 씨,
그분들이 너무 미안합니다, 제가. 예. 다시 한번 함성 한번 들어볼까요? 반갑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의 열기 덕분에 우리 공연장 안이 후끈 달아올라 있는데요. 찾아가는 음악회. 자, 오늘은요, 광주 노대동에 있는 빛고을 노인 건강타운으로 찾아왔습니다.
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저희가 무대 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초대 가수의 무대부터 저희가 보도록 할까요?
이거 누구세요?
욕심 없는 여자 강민주 씨를 소개합니다.
네.
나 그렇게 당신만을 사랑했어. 너 그렇게 당신만을 사랑했어. 안녕하세요. 나 싫다 했던 나의 사랑 필요 없다고 수없이 다짐했지만 스쳐 지나는 바람에도 눈시울 붉어지는 마음 약한 여자, 그게 바로 나예요. 당신을 사랑한다 그 사실 하나로도 행복했던 여자, 당신의 그림자로 살고 싶던 여자. 나 그렇게 당신만을 사랑했어. 나 그렇게 당신만을 사랑했어. 내가 잘못한 건가요? 욕심 없이 사랑 내가 철없이 사랑한 내가.
네. 자, 그럼 오늘 참가번호 1번입니다.
네.
교통방송 없이는 못 산답니다, 이분은. 예, 참가번호 1번 류경걸 씨부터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예.
외로운 가슴에 꽃씨를 뿌려요. 사랑이 싹틀 수 있게 새벽에 비친 이슬이 꽃잎에 내릴 때부터 온통 나를 사로잡네요. 나는야 꽃잎 되어 그대 가슴에 영원히 살고 싶어라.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그대에게 빠져버린 나는 꽃 든 남자.
네, 참가번호 2번을 초대하려고 하는데요.
분인가요?
자, 이분은 지난 7월 8일에 주장원을 하신 분이에요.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네, 우리 강성자 씨가 7월 8일에 주장원 하셨는데 주장원 한 뒤에 뭐 주위 분들의 반응이 좀 어떤가요?
예, 굉장했어요.
정말요?
어떻게?
이 교통방송이요.
네.
저 참 힘없이, 이제 힘없이가 아니라
예. 예.
네.
이 어려운 시국에 참 여러 사람에게 삶의 에너지가 되고 충전이 된 것 같아요.
네.
많이 권하고 싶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준비하신 예, 곡이 어려운 곡인데 어떤 노래죠?
자, 우리 강성자 씨의 노래 들어봐야 되는데. 아,
고추.
고추, 류진아 씨의 고추.
예.
자, 박수로 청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르르 아 고개 고개 넘어가도 또 한 고개 남았네. 넘어가도 넘어가도 끝이 없는 고갯길 살이가 인생살이가 고추보다 맵다 매워. 사랑하는 정들님과 둘이라면 백년이고 오천년이고 두리둥실 두리둥실 살아가련다. 세상살이가 인생살이가 고추보다 맵다 매워.
예.
네.
자, 참가번호 3번 진월동에서 튀김 가게를 하시네요. 우리 이충남 씨 모십니다.
그럼요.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아유, 한 말씀 해주시죠.
일단 맛있죠?
아, 그렇죠. 맛이 중요하니까.
네.
예, 대한민국의 맛이 최고죠?
아, 맛이 최고다. 몇 년 지금 하신 거예요?
지금 1년 했습니다.
아, 1년 하셨어요?
네. <laughs>
아, 저는 얼굴 뵙고 한 40년 하셨겠구나 하셨는데 1년 하셨군요.
예, 1년 하고.
예.
존경스럽습니다. 네.
자, 어떤 노래 준비하셨어요?
나훈아 씨의 흰구름 가는 길.
와.
흰구름 가는 길, 우리 이충남 씨가 불러줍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멀리도 가까이도 아닌 저만큼에서 고향의 흙냄새는 언제나 나를 부르네. 기나긴 세월 속에 사랑은 시들어도 고향은 아늑한 엄마의 품이련가. 아, 먹구름인 구름 나를 두고 흐르네.
아주 깊은 소리를 내는 가수, 멋진 인생의 박정식 씨를 모시겠습니다.
네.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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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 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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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 잘났다고 못났다고 누가 말했나. 서로 믿고 사랑하면 그것이 멋진 인생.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우리 만남은 하늘에서 맺어주신 천생연분 인생. 아리랑 스리랑 아라리가 나구나. 아리아리아리 동동 스리스리스리 동동. 아름다운 이 세상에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이모 일어나세요. 일어나. 하루빨리 정자는 구경다리 살구나무 정자로만 만나보세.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바닷가 모래밭에 손가락으로 그림을 그립니다. 당신을 그립니다. 고와리 그리고 눈과리 더 밑에 점 하나 입가에 미소까지 그려지마는 마지막 한 가지. 오늘 밤만은 오늘만은
그대 나를 떠나가지 마라. 깊어가는 이 밤 토요일 밤에 그대 이 순간을 느껴. 날 버리고 떠난 광수와 광태 다정했던 경자와 옥자 오늘 밤만은 모두 잊어요. 토요일 밤 토요일 밤에 날 따라 해만 미친 척하고 소리를 질러봐. 산이나 나를 힘들게 하고 열받게 해도 이 시간이 가기 다가기 전에 내 품에 안겨 안겨봐.
네, 자, 찾아가는 음악회 TBN 차차차 교통가족 노래자랑 월장원전 지금 1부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1부 마지막 분입니다.
네.
이분이. 자, 참가번호 6번 서준영 씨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가 없는 이 세상은 나에게는 어둠일 뿐이야. 나도 이제는 너를 따라서 이 세상을 떠나려 해. 다시 만나길 기도해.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 한순간도 잊을 수 없는 너 기다려. 우리의 사랑을 이제야 다시 만나게 됐어.